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와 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중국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서울 도봉구에 살고 있는 다이쿠마님의 사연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제보자 다이쿠만입니다. 위에 말씀드린 스펙 다 제 이력서에 포함되는 팩트가 분명하고요. 오늘은 그런 제가 왜 최근 다시 중국어 공부를 하기로 결심했는지 오픈 현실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사실 위 이력에는 한 가지 생략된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 올 마눌님과 호기롭게 다녀온 중국 여행. 비록 잠깐 콧구멍에 바람을 쐬러 다녀온 급조여행이었지만 솔직히 해외여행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제 여권에 찍힌 중국 세관 도장만 해도 수십 번. 출발도 하기 전 머릿속에는 와이프를 데리고 중국 현지 시장과 현지 음식을 마음껏 소개해주고 싶은 생각이 한가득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행 일정 내내 진땀 흘렸던 기억만 한가득이네요. 물론 그동안 중국어 배운 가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 대화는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현지인과 이야기가 깊어지거나 입에 배어있는 기본 문장이 아니면 금세 중국 현지인들과의 대화 진행이 어려워지더라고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그게 입 밖으로 나오지 않고 맴돌기만 하는 순간 제 머릿속에 스쳐가는 수많은 생각들. 언어라는 것은 자전거나 수영처럼 몸에 배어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끄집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언어 공부는 많은 양이 아니더라도 조금씩 공부하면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거구나. 이제 어디서 대학교 때 중국어 전공했다고 쉽게 이야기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는 생각. 나는 내 학력을 의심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다시 중국어를 공부해야겠다는 각오와 함께 한국에서 살펴본 여러 중국어 관련 인강 및 학습지들. 솔직히 개인적으로 책을 좋아해서 중국어 공부 관련 교재들만 집에 수십 권은 되는 것 같은데요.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제는 예전처럼 두꺼운 강의 교재나 인강을 붙들고 몇 달씩 공부하는 것은 불가하겠더라고요. 혹은 테이프나 mp3 등으로 중국어 회화 강좌를 수백 번 돌려듣는 것도 무리이고, 지금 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꾸준하게 중국어 공부에 대한 관심을 유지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과 함께 최종적으로 선택한 것이 가벼운학습지 MYLIGHT. 먼저 가벼운 학습지는 제가 최근 자주 애용하는 학습 사이트이기도 한데요. 중국어, 일본어, 영어 등 다양한 언어 학습지부터 타로, 사주 등 다양한 취미 부업 관련 강의까지 평소 자기개발 및 각종 부업 정보에 관심이 많았던 제게는 필요한 강의 정보를 모두 찾을 수 있는 일종의 백과사전 같은 느낌의 플랫폼인데요.
저처럼 이제 예전처럼 진득하게 책상에 앉아 공부할 자신이 없다. 검은 것은 글씨요, 하얀 것은 여백이여라. 매번 중국어 공부 다짐만 하고 작심삼일로 포기하시는 분, 혹은 부담 없이 재밌게 중국어 공부하고 싶으신 분, 최종 HSK 4급을 목표로 부담 없이 중국어를 즐기며 학습하고 싶으신 분, 아니면 자유롭게 중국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회화 실력, 혹은 사업상 중국 출장이 많으신 분, 정말 중국어 공부가 시급한데 도무지 시간이 안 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벼운학습지 교육 커리큘럼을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가벼운학습지 마이라이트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집중 시간은 하루 단 15분. 그렇게 하루 15분씩 한 주 1권으로 여러분들은 꾸준하게 중국어에 대한 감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것뿐인지 아세요? 만반디라는 말 아시죠? 가벼운학습지 4단계 복습법으로 우리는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복습까지 할 수 있는데요. 어느새 갈목상대한 여러분들의 중국어 실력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예전처럼 나 외국어 공부한다 티내고 공부하던 시대는 안녕. 출퇴근길 잠깐을 이용해 라이트하게 중국어 공부를 계속할 수 있다면 외국어 공부에 대한 부담감도 이제는 랑이랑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 일찍 시작한 2025년 저의 공식 1호 목표, 중국어 공부하기. 때마침 며칠 전 가벼운학습지 슈퍼백이 도착을 했네요. 2025년, 그게 언어 공부가 되었던 부업이나 취미이던 무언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고 싶은 마음이라면 가벼운 마음으로 가벼운 학습지와 함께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